삼월 모의고사 경향에만 또 너무 집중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또 본 시험에서 놓치는 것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걸 보고 뭘 깨달았어요? 편식해서 공부하면 안 되겠다. 안녕하세요, 리스입니다. 여러분들 삼월 모의고사가 끝났어요. 우리 고일, 이 친구들은 잠깐 내신하러 다녀오면 되고, 고삼 친구들, 와, 시험이 너무 어려웠죠? 등급컷이 장난이 아니야. 완전 처참해요. 자, 근데 우리가 어쨌든 시험을 봤잖아요. 점수에 너무 연연하지 맙시다. 우리 모의고사는 모의고사니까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삼월 모의고사 점수가 결코 수능 점수랑 똑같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번 시험을 보면서 아, 내가 개념이 정말 약하구나, 혹은 아, 내가 아직 공부량이 정말 부족하구나 느꼈다면 충분한 겁니다. 나의 부족함을 아는 순간 제대로 된 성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월 모의고사 이후에 어떤 생각들을 하고 어떻게 계획을 짜면 좋은지 제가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줄 테니까 성적을 올리고 싶은 친구들은 집중해주세요. 우선 삼월 모의고사 이렇게 나왔다고 평가원이 똑같이 나오진 않죠. 삼월은 교육청에서 출제를 하고요. 우리가 본격적으로 볼 유월 모의고사, 수능은 평가원이 출제하기 때문에 유형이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다 풀 수 있을 실력을 만들어야겠죠. 삼월 모의고사 경향에만 또 너무 집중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또 본 시험에서 놓치는 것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이번에 와, 음악 지문이 나올 거라고 생각 못했어. 근데 음악이 나왔네? 이걸 보고 뭘 깨달았어요? 편식해서 공부하면 안 되겠다. 그쵸? 기존에는 동양이나 서양 철학 위주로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갑자기 낯선 제재에 좀 당황했을 거예요. 뭐가 나오겠다, 뭐가 안 나오겠다 유추하지 말고 그 시간에 제대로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재에 대해서 공부하거나 혹은 글읽기에 대해서 공부할 때 이비에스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데요. 평가원이 수능을 어떻게 내겠다고 발표를 했죠. 올해도 마찬가지로 이비에스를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비에스 공부를 미리미리 같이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내신도 같이 대비할 수 있고요. 그리고 기출문제, 최신 기출 오 개년부터 십 개년치까지는 다 풀어보면서 다양한 유형들에 적응하는 게 좋아요. 지문을 읽는 방법부터 문제 유형까지 내가 어떤 부분에 약한지를 알고 약한 부분 위주로 좀 보완을 해야 됩니다. 자, 우선 삼월 모의고사를 봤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다시 한번 시험지를 풀어보세요. 아무래도 실전 연습이 아직 많이 안 됐기 때문에 고삼 친구들 같은 경우는 시간이 부족해서 혹은 시험 운영을 못해서 맞힐 수 있는 것도 많이 틀렸을 거예요. 다시 풀어보고 내가 맞힐 수 있었던 건 그냥 우선 넘어가고, 자, 만약에 내가 다시 풀어봤는데도 문제를 틀렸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개념이 약하거나 실력이 좀 부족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나의 약점을 알고 좀 집중적으로 공략할 필요가 있다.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친구들은 사실 좀 전체적으로 문제인 경우가 많단 말이지. 그래서 선생님 제가 도대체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막 이러는데, 우선 아무리 그래도요 일, 이 주 단위로 좀 집중적으로 내가 타겟팅할 것들을 챙겨보세요. 너무 처음부터 한 번에 모든 걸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내가 약한 것 대신에 조금 더 빠르게 보완할 수 있는 것, 이것들 위주로 챙기고, 아직은 시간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 집중할 수 있는 부분에 확실히 집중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상반기에 좀 미리 끝내놓으면 좋은 것들이 고전문학이랑 언어 매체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개념적인 측면도 중요해서 미리 공부를 해놔야 기본기를 탄탄하게 가져가는데 파이널 때 찍기 위주로 그냥 스킬만 공부하면 사실 또 실전에서 흔들릴 확률이 높거든요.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주 동안은 고전소설을 위주로, 그 다음 주에는 고전 시가를 위주로 이런 식으로 좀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는 거죠. 참고로 독서는 사실 단기간에 갑자기 오르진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꾸준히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 일정한 시간을 투자해주는 게 중요해요. 자, 여기서 정말 말하고 싶은 게 인터넷 강의 풀커리 의존하지 말고요. 독서가 뭐 사실 인터넷 강의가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이건 뭐 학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스스로 글을 읽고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글도 많이 읽어보고 문제도 많이 풀어보고 또 그 사고 과정을 해설지랑 비교하면서 끊임없이 생각을 계속 해줘야 됩니다. 결국 여기에서 차이가 생기게 돼 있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 요즘 단어 약한 게 너무 큰 문제인데 모르는 단어 나오면 꼭 좀 찾아보세요. 독서든 문학이든 여러분들이 요즘 특히나 한자를 잘 모르기 때문에 어휘에 굉장히 약합니다. 사실은 어휘만 알아도 여러분들이 훨씬 더 글을 읽는 게 수월해질 거예요. 참고로 확실히 평가원에서 교육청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사교육의 어떤 일반적인 흐름을 피해가려는 노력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교육과정상에서 강조하는 내용들이 뭔지를 같이 살피면서 내가 어떤 부분을 챙겨야 될지 다음 영상에서 제가 가져올 건데요. 고등학교 교육과정을 충실히 이행한 학생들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로 출제하겠다. 근데 이번에 솔직히 삼월 모의고사가 너무 어려웠죠. 일단 시험은 어렵게 대비를 해야 돼. 그리고 생각보다 어, 이 고등학교 교과과정상의 어떤 개념이나 원리가 좀 어렵구나. 그만큼 우리가 또 학습 능력을 또 기를 필요가 있죠. 그래서 교과서에서 그리고 교육과정에서 강조하는 게 뭔지 같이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이비에스 연계 올해 빡세게 하겠다고 또 했으니까 마찬가지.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기출과 이비에스 한 육 대 사, 칠 대 삼 정도의 비율로 공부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공부 같이 해주시고 국어 과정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요구하는 거 어휘랑 개념 들어왔습니다. 확실히 어휘랑 개념 요즘 친구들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내가 이것까지 알아야 돼 하고 넘기지 말고 최대한 그냥 많이 다 공부하세요. 학교에서 수업 듣는 것까지도 정말 내가 자잘하게 주워 듣는 것까지도 전부 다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늘 강조하는 거 사실적 이해, 비판적 이해, 추론적 이해 이런 것들이 모의고사에 그대로 반영이 되죠. 적용까지 어떤 식의 패턴들이 출제되는가 이런 것들을 좀 유형별로 점검할 필요가 있어요. 제가 같이 분석해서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가이드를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사월, 오월에 대부분의 친구들 정말 공부 안 하거든요. 자, 근데 결국에는 남들 다 할 때 공부해봤자 사실 그 차이를 좁히진 못하잖아요. 그 남들 안 할 때 하면 사실 굉장히 역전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욕심 있는 친구들 지금 허튼 생각하지 말고 나중에 분명히 후회합니다. 진짜 나중에 분명히 후회해요. 이번에 모의고사 보고도 느꼈을 거 아니야. 나중에 후회할 일 만들지 말고 기본적인 거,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것들에 집중해서 달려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 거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유리한국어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할게요. 안녕!